목동 학원장님이 누군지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진명여고 위문편지 사건 이후로 그분들에게 인생은 실전이다를 몸소 보여준 훌륭하신 분이죠. 근데 이번엔 어떤 페미가 목동 학원장님께 욕하는 걸 넘어 역대급 만행을 저지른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저도 공개할까 많이 망설였는데 성폭법 피의자 중 한 명은 30대 그룹 증손녀입니다. 그 회사의 변호사들과 새로 선임한 변호사들이 합의를 종용하는데, 이야, 이건 또 신박하네요. 재벌 페미라니. 보통 페미라고 하면 얼굴도 못생기고 뚱뚱하고 집안이 잘 사는 것도 아닌 편이라 사회 탓, 남 탓, 남자 탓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와 환경에 처한 애들밖에 없는데 누구보다 부족함 없이 호의호식하면서 자란 재벌집 따님이 페미라니. 저도 수많은 페미들을 봤지만 이건 별종 중에 별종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 대선 때 윤석열 뽑은 연정 페미보다 더한 별종이에요. 아무튼 하는 말이 뭐냐면 저는 합의할 생각이 없습니다. 법무법인 태땡땡 이땡땡 변호사님, 제가 합의 안 했을 때의 불이익으로 그 회사의 교육사업 진출, 저희 학원 옆자리에 학원 개원을 말씀하셨는데 덤벼 보시길 바랍니다. 합의 안 해준다고 협박하는 거죠. 너 합의 안 해주기만 해봐. 네 학원 옆에 학원 만들어서 망하게 해줄 거니까. 이런 뉘앙스가 아닐까. 무릎 꿇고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국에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학원장님 학원이 망할지 안 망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거 하나만큼은 이제 확실해졌네요. 더 이상 원만한 합의는 힘들다는 점, 그리고 성범죄로 인한 처벌은 면치 못한다는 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겁니다. 한마디로 그 재벌집 소녀는 좆된 거죠. 좋게 좋게 말해도 해줄까 말까 한 사람한테 협박까지 했는데 어떻게 웃으면서 합의할 수 있겠습니까? 목동 학원장님이 겉으론 저렇게 합의 안 해준다고 말하지만 진정성 있게 사과하고 다시는 이런 일 발생하지 않도록 한다고 했으면 합의금만 받고 원만하게 끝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어쩌겠어. 지복을 지가 걷어찼는데. 그리고 학원장님 옆에다 학원을 차리게 해서 망하게 한다 했는데 상식적으로 페미가 운영하는 학원을 누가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부모가 그런 학원에 보내고 싶어 하겠냐고요. 게다가 요즘 어머니들이 그런 부분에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알고 그런 소리를 하나? 쌤 소셜 네트워크에 올린 글 잘 봤습니다. 지인들이 쌤에 대해서 이상한 사상을 주입시킬 것 같은 이화여대 출신이라고 싫어했는데 제가 그런 쌤 아니라고 적극 해명했거든요. 근데 쌤이 진짜 그런 분이셨다니 충격입니다. 굉장히 실망스럽네요. 아이에게 이상한 사상을 세뇌시킬까 걱정입니다. 죄송하지만 이번 달까지만 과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이화여대 다니는 학생도 경계하는 마당에 페미가 운영하는 학원을 보내겠습니까? 목동 학원장님이 망하기는커녕 본인들이 역으로 망할 것 같은데. 그리고 목동 학원장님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288명의 돼지들아, 특히 100여 명의 성범죄자들아, 손가락 놀릴 때는 즐거웠지. 형사처벌의 민사까지 2년 정도 시달리고 성범죄자로 특정 직구는 취직도 못하고 어쩌면 해외도 나가질 못해서 사기업 취업도 어려운 것이 앞으로 너희들이 인생이야. 페미하면 폐가 망신할 수 있다는 걸 끝까지 보여주겠습니다. 본인을 공격했던 288명의 페미들을 다 찾아내서 고소미까지 먹인 집요한 사람입니다. 독종 중에 독종이에요. 한마디로 사람 잘못 건드린 거라고. 이렇게 알 수 있듯이 학원장님이 처맞으면 가만히 있을 사람 같습니까? 받은 만큼 또는 그 이상으로 되돌려줄 인간이라고요. 신남성연대 배인규 대표님만큼 독한 사람을 건드렸으니 제가 볼 땐 좋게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속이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현재 상황으로 봐선 안 그럴 것 같으니 뭐 어쩌겠어요. 성범죄로 처벌받아야지. 결론입니다. 재벌 집안에서 페미가 나왔다는 건 진심으로 지능의 문제. 이거 말곤 설명이 안 된다. 그리고 페미 슬레이어 목동 학원장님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